탄핵과 더불어 권한쟁의 심판 청구와 가처분 신청을. 헌법학자인 전북 김승환 전 교육감 페북 글. 국회가 헌법재판관 후보자 삼 인에 대한 청문의견서를 채택하여 정부로 이송했는데도 대통령 권한대행이 임명권을 행사하지 않는 경우 국회의 헌법적 대응 수단은 국회가 본회의의 의결을 거쳐 헌법재판관 삼 인에 대한 청문의견서를 채택하여 정부로 이송했는데도 대통령 권한대행이 임명권을 행사하지 않는 경우의 대응 수단을 헌법 이 명문으로 규정하고 있고 헌법재판소법이 더 구체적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국회의 대응 수단은 헌법재판소의 대통령 권한대행을 피청구인으로 하여 권한쟁의 심판을 청구하는 것입니다. 청구인 능력은 국회를 대표하는 국회의장에게도 있고 각각 입법부의 구성원으로서 헌법기관의 지위를 갖고 있는 국회의원에게도 있습니다. 헌법 제백십일 조 제일 항은 헌법재판소가 관장할 수 있는 사항을 열거하면서 제사 호에서 국가기관 상호간, 국가기관과 지방자치단체 간 및 지방자치단체 상호간 권한쟁의 심판을 청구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법 제사 절 권한쟁의 심판, 은 제육십일 조부터 제육십칠 조까지 권한쟁의 심판에 관한 규정을 구체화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제육십일 조 제일 항이 규정하고 있는 청구사유입니다. 이에 관하여 제육십일 조 제일 항은 아래와 같이 규정하고 있습니다. 제일 항의 심판 청구는 피청구인의 처분 또는 부작위가 헌법 또는 법률에 의하여 부여받은 청구인의 권한을 침해하였거나 침해할 현저한 우려가 있는 경우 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대통령 권한대행이 헌법재판관 임명권을 행사하지 않는 행위는 부작위에 해당합니다. 국회의장 또는 국회의원은 헌법재판소의 대통령 권한대행이 헌법재판관 임명권을 행사하지 않는 부작위에 대하여 권한쟁의 심판을 청구할 수 있고 동시에 가처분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